오는 삼십 일 방탄소년단 뷔의 생일을 맞이해 뷔의 중국 팬들이 초특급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뷔의 중국 팬클럽 바이두비바는 오는 삼십 일 새벽 영 시 뷔의 생일에 맞춰 부르즈 칼리파 빌딩에서 뷔의 개인 사운드 및 라이트쇼가 삼 분간 상영된다고 밝혔습니다. 케이팝 아티스트 최초로 부르즈 칼리파 빌딩에서 개인 생일 축하 광고 라이트쇼가 펼치게 된 것인데요. 뷔의 사진과 생일 메시지가 삼만 삼천 평방미터 면적의 거대한 스크린에서 쏘아 올려진 백만 개 이상의 엘이디 조명을 통해 밤하늘을 수놓게 됩니다. 부르즈 칼리파는 높이 팔백이십팔 미터, 백육십삼 층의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고 외벽 전체에 설치된 엘이디를 이용한 화려하고 역동적인 엘이디쇼가 거대 빌딩에서 펼쳐집니다. 엘이디쇼는 이 빌딩을 세계에서 가장 화려하고 비싼 광고판으로 변신케 했는데요. 부르즈 칼리파의 단발 광고는 최소 일억을 넘어서는 비싼 광고료는 물론 엄격하게 브랜드 선정 과정을 거치며 광고 조건도 까다로워 최신 스마트폰부터 포르쉐까지 글로벌 기업들의 초특급 광고와 두바이 왕실의 광고 등만이 허락된다고 합니다. 또한 부르즈 칼리파의 엘이디쇼와 더불어 세계 최대의 음악 분수인 두바이 분수에서는 뷔의 솔로 자작곡인 윈터 베어에 맞춰 분수쇼도 진행됩니다. 두바이 분수는 축구장 크기 두 배의 인공호수에 위치한 것으로 세계 삼 대 분수쇼 중 하나로 육천육백 개의 조명과 오십 대의 컬러 프로젝터가 소리와 빛의 변화를 만들어내며 이십 마일 내의 모든 곳에서 볼 수 있는 중동에서 가장 밝은 조명쇼가 펼쳐집니다. 이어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시겠습니다. 태태 늪은 너무 깊습니다. 세계 최고의 미남으로 꼽히는 화변 파괴력의 엄청난 비주얼과 삼 옥타브의 가창력, 폭발적 댄스, 드라마에 나오면 일류 배우 못지않은 연기력, 그리고 작곡과 프로듀싱 능력까지 신인가요? 그리고 소박한 인품이 또 죽여주네요. Taehyung이가 부른 곡은 대박이에요. 기사에 써있는 윈터 베어 아미를 위해 써놓은 풍경 태연이와 남준이, 내시 태연이와 호석이가 커버한 안아줘 곡은 꽤 많이 들었어요. 중국 팬덤의 생일 기획은 정말 대단해. 두바이도 그렇지만 일본도 전국의 태태의 생일 광고 내주고 일본 아미들 굉장히 기뻐하지요. 이렇게 중국 아미의 방탄사랑은 정말 대단한데 중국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건 왠지 불쌍해. 얼마 전 처음으로 중국 라디오에서 다이너마이트가 나왔다고 했을 때는 전 세계의 아미가 축하 메시지를 하고 있었어. 가까운 장래에 중국 아미도 자기 나라에서 좋아하는 방탄의 노래를 많이 듣기를. 태태팬이 아닌 사람도 꽃미남이지라고 할 정도로 갖추어져 있으니까 두바이 광고에 등장해도 전혀 위화감이 없어. 중국 팬들 대단하네. 분하지만 이것이 현실인가? 일본 아이돌은 립싱크하지. 정말로 노력했으면 해요.
그렇게까지 하고 싶은 마음 알 것 같아. 왜냐면 완벽해. 같은 남자로서 부럽다. BTS를 알고 나니 일본 그룹들이 보잘것없어 보인다. 일본의 가요 프로그램을 보고 두근두근 할 수 없게 돼버렸어. 특히 댄스가 있는 그룹은 비교되어 버릴 것 같은데 성적 매력이 있는 그룹은 없네요. 일단 예산이 없겠지만 음악방송 자체가 비교가 안 되는 엔터테인먼트가 끝난 것 같아. 한국 그룹의 시대인가? 나도 일본 아이돌이 싫어. 생일이구나. 그렇지만 지금 여기에 돈을 많이 쓰는 것보다 그 기분을 날마다 노력하고 있는 의료 관계자들을 향한다면 그도 기뻐하지 않을까? 이미 도네이션을 하고 있었다면 미안하지만. 중국 팬들은 자선활동도 한 수 위라고요. 빈곤 지역에 초등학교를 짓거나 그 밖에도 자선활동을 하고 있어요. 역시 왜 자국이 아니지? 중국 쪽이 광고가 더 어려운가? 이것과는 달리 중국을 비롯해 대만, 홍콩, 마카오 등 중화권 전역에 뷔의 생일을 기념하는 영상이 나올 예정이다. 육천이백칠십이 개의 스크린 광고를 비롯해 지하철 전 노선에 걸쳐 칠천삼십구 개의 광고를 내고 서울과 대구 도심에서 이백 미터 카 퍼레이드를 벌인다고 한다. 대단해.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태태의 축하를 하고 싶습니다. 레코드 대상에서 태태 생일에 방탄 보는 거 기대되네. 너무 신기하다. 한국의 스타들은 모두 생일날 이런 일을 하나요? 그룹 내 격차가 안 생겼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태태 happy birthday. 중국 아미는 항상 하는 일이 화려하네요. 스케일이 너무 커서 이유를 알 수 없는 레벨이지만 뷔군이 세계의 모두를 사로잡아버리는 것은 잘 안다. 누구나 인정하는 꽃미남이고 눈동자가 인상적, 낮은 목소리도 섹시하고 춤도 그만 넋을 잃고 만다. 어떤 하이 브랜드 옷도 잘 소화할 수 있고 자신을 어떻게 보여야 가장 좋아 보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일본 연예인도 두바이는 없지만 중국 팬들이 화려한 축하를 하기 때문에 한국 스타라기보다는 중국의 팬분들의 축하의 방법일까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태태 늪에 빠졌습니다. 누구보다 아미의 사랑을 전해주는 것도 기쁘네요. 태태군이 멋진 생일을 보낼 수 있도록 보라해. 일본 그룹은 움직임도 없고 BTS가 세련되어 있어. 나도 아미지만 일본 그룹과 비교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확실히 방탄의 댄스는 갖추어져 있고 아주 좋아하는 방탄이 자랑스러운 기분은 매우 이해하지만 겸손한 방탄이니까 이런 아미의 발언은 방탄 기뻐해주려나. 게다가 댄스가 갖추어져 있고 세련되었다고 팬이 될지는 모르겠어. 방탄의 일곱 명이니까 좋아하게 된 것도 있고.
일본의 아이돌은 아마 자니즈나 에그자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BTS는 확실히 댄스도 갖추어져 있고 일류 프로 퍼포머입니다. 그렇지만 그 이상으로 매력적인 것은 스피치력과 인간다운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순히 퍼포먼스만으로 비교해서 비록 같은 퍼포먼스 레벨을 할 수 있는 일본 그룹이 만들어졌다고 해도 그들과 동등하게 된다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또 이런다. 큰 인기를 끌 텐데도 여전히 댓글 수가 적다. 공작 안 하면 이런 건가? 중국 아미 대박. 저도 태태 생일 축하 기부했습니다. 재간둥이로 상냥하게 포근포근해 있는 태태를 보면 행복해져요. 중국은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공존하는 국가. 중국 공산당 언론이 BTS를 비난하는 경우도 있지만 중국의 케이팝 인기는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 현재 일본에는 한류 케이팝을 비방하고 일본 엔터테인먼트, 제이팝을 옹호하는 인터넷 여론이 있으며 필리핀 등 아시아 여러 나라에 같은 여론이 존재한다. 대만 슈퍼스타 주걸륜도 왜 한류만 인기냐, 대만 엔터테인먼트도 좋다고 주장했고 성룡도 과거 한류 스타도 좋지만 홍콩 스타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모든 산업은 결국 실력과 결과로 평가된다. 동네에 인기 없는 닭꼬치 가게가 왜 옆집 꼬치 가게만 인기냐, 우리 집에서도 닭꼬치 먹어라라고 주장한다면 누가 그 주장에 찬성할까? 만약 제이팝이 이렇게 인기라면 귀멸의 칼날의 대만 흥행처럼 기쁘게 반가운 여론이 많아질 것이다. 일본이 실력으로 케이팝과 경쟁할 수 있는 날은 언제일까? 과연 중국 팬, 과연 BTS, 과연 뷔. 최근 유튜브에서 엔피알 뮤직에 나오는 노래 한 곡을 듣고 BTS 멤버 개개인의 가창력에 놀랐다. 여기까지 유명해진 것은 실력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반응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 년이 끝나갑니다. 다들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으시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느 날에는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글로벌 반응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